번째로는 제가 오른팔을 잘 사용해야 된다라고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거리를 낼 때도 오른팔을 사용하라고 얘기를 하고, 사실 아이언을 잘 칠 때도 오른팔을 잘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스윙은 하나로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. 근데 스윙이 깨끗하게 잘 연결된 거 치고 공이 똑바로 안 나갈 수가 없어요.
네.
근데 대부분 손으로 연결을 시키고 난 다음에 피니쉬를 잡아놓고, 아, 나는 스윙을 끝까지 잘했는데 왜 공이 엉뚱하게 가지? 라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 알고 있는 그 아이언을 정타로 못 치는, 반대로 아이언을 정타로 못 치는 분들이 헤드가 이렇게 캐스팅이 되는 분들은 아이언을 정타로 치기가 좀 어려워요. 근데 제가 한 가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, 오른팔로 스윙을 하실 때 그냥 한 손으로 빈스윙을 하시라고 하면 아마 상급자 골퍼분들은 한 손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냐면요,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은 몸을 이렇게 먼저 쓰고 그 다음에 클럽이 따라와요. 근데 골프를 이제 얼마 안 되시거나 아니면 캐스팅이 심하신 분들, 구력이 오래되셔도 캐스팅이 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한 손으로 공을 치시라고 말씀드리면 백스윙 top에서 몸이 벌써 이만큼 일어나서 손으로 공을 맞추시고 그 다음에 스윙이 되세요. 그래서 스윙이 두 번 들어가요, 이렇게.
아, 끊어지네요.
네, 왜냐면 임팩트 때 자꾸 버티려고 하시다 보니까 몸이 다 펴지시고 그 다음에 힘을 잃어버리시니까 그 다음에 스윙이 두 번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연습할 때 선수들이 그 전날이라든지 그 전전날에 리듬이 안 좋으면 어떤 연습을 많이 시키냐면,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이 클럽을 얹어놓고 자, 몸이 돌고 난 다음에 피니쉬를 돌리는 연습을 시켜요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주 되게 단순한 연습이긴 하지만 이 안에서 저희 회전이 되는 코어가 이렇게 돌아주면서 피니쉬가 한 번에 만들어져야 되는데, 여러분들 공 칠 때 보면은 공을 세게 치고 싶은 생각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몸이 돌아주는 느낌보다는 팔이나 손목이 먼저 풀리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. 연습을 하실 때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가장 좋은 이 클럽 헤드가 delay hitting이 돼서 들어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막상 코스에 나가셔가지고 공을 칠 때 보면 헤드가 늦게 따라오는 것보다는 오히려 헤드가 자꾸 몸 앞에서 먼저 지나가는 느낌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그러면 아이언이 정타로 맞아도 캐리 거리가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공이 딱 쳤을 때 good shot 이랬는데 막상 가보면 뭐 20m, 30m씩 짧은 경우들이 대부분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백스윙 top에 올라갔다가
아.
이거는 일부러 제가 손을 많이 풀어서 공을 치려고 한 거지만 이게 여러분들이 백스윙 top에서의 리듬, 다운스윙 내려올 때 리듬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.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백스윙 올라갔다가 몸이 지금 캐스팅이 되면은 몸은 서 있게 돼 있어요. 왜냐면 캐스팅이 되는데 몸을 이렇게 구부려서 캐스팅이 될 수가 없거든요. 몸이 펴지면서 캐스팅이 되는데 몸을 핀다는 거는 버틴다는 거예요, 중심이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냐면 아까 전에 오른팔이 팔꿈치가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이 되셨으면 몸은 낮추고 몸이 회전이 됐잖아요. 그래서 공을 칠 때 그냥 가볍게 그냥 숙여가지고만 돌아주셔도 돼요.
아.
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면, 자, 캐스팅은 펴진다 그랬잖아요. 버티고 펴지는 거라고 보면 공을 칠 때 백스윙 top이 올라갔다가 숙여가지고 이렇게 돌아준다는 느낌이 나와야지 임팩트 때 힘을 더 쓸 수 있다는 거죠, 공을 칠 때.
음.